사진 촬영 업무에 여념이 없던 현우 씨는 본사에서 시키는 대로 별다른 의심 없이 고객님에게 가서 본사에서 나온 직원이라고 설명하고 현금을 수령해서 본사 직원에게 별 문제 없이 전달했습니다. 그리고 그날 퇴근길에 또 연락이 왔습니다.
현우 씨, 내일은 충청도 DC에 가셔서 촬영 업무랑 보증금 수령 업무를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내일은 출장비도 지급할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.
내일은 충청도 땡땡시에 촬영 업무 겸 보증금 수령 업무를 좀 부탁할게요. 그리고 가능하면 내일은 그 출장비를 좀 지급할게요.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. 오늘 했던 일을 하는 것이라는 생각에 별 생각 없이 수락을 했고 다음날 지정하는 아파트 단지로 갈 준비를 하고 있었죠. 그런데 갑작스럽게 장소가 변경됐다고 하는 것입니다. 원래는 충청도의 땡땡시였는데 대전으로 위치가 바뀐 것이었죠. 현우 씨는 시키는 대로 대전으로 가서 현금 수거 및 전달 업무를 이행했고 수거한 금액에서 출장비와 일당을 공제하고 현금을 직원에게 전달해 줬습니다.